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삼 장 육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바울이 그중 일부는 사두개인이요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그 말을 한즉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사이에 다툼이 생겨 무리가 나누어지니, 이는 사두개인은 부활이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 하고 바리새인들은 다 있다 함이라. 크게 떠들새 바리새인 편에서 몇 서기관이 일어나 다투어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니 악한 것이 없도다. 혹 영이나 혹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으면 어찌하겠느냐 하여 큰 분쟁이 생기니, 천부장은 바울이 그들에게 찢겨질까 하여 군인을 명하여 내려가 무리 가운데서 빼앗아 가지고 영내로 들어가라 하니라. 아멘. 위기는 기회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어려울 때일수록 노력하면 오히려 성공하는 좋은 기회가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 성도는 시시때때로 만나는 어려움을 이겨내야 합니다. 이 세상을 살면서 우리는 많은 어려움을 당합니다. 내 힘으로 도저히 극복할 수 없을 정도의 일도 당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환난과 고난을 하나님을 만나고 더욱 가까이 하는 기회로 만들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복음성가 가사처럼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말아야 합니다. 고난의 뒤편에 주님이 주실 축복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축복을 바라보며 어려움을 이겨내야 합니다. 위기를 기회로 삼는, 하나님께로 더욱더 가까이 가는 기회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러려면 이 무엇보다도 지혜가 있어야 합니다. 이 본문에서 바울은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에게는 위기를 넘길 수 있는 이 지혜가 있었습니다. 이 공회의 구성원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으로 된 것을 알고 이들 양자 간의 대립에 있는 이 부활에 관한 교리적인 문제를 가지고 이 둘 사이의 논쟁을 붙임으로 위기를 벗어나는 기지를 발휘한 것입니다. 그 내용을 잠시 살펴보면 논쟁의 불씨는 바울이 먼저 던지는데 그 말이 이렇습니다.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심판을 받노라. 이 말은 자신이 지금 신문받는 것은 부활이 있다고 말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기독교의 교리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 두 가지를 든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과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신 부활 사건을 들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많은 교단과 교파가 있고 각기 교리가 있지만 이 모든 교리들이 사실상은 이 두 사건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런데 당시 유대교의 세대 종파 중 하나인 바리새파와 사두, 사두개파에도 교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양자 간의 가장 큰 교리적인 차이점은 바로 바리새파가 부활이 있다고 믿는 반면 사두개파는 부활을 부정했습니다. 따라서 바울이 이 말이 공회 전체를 술렁이게 만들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받아들일 수 있는 말이지만 사두개인들은 받아들일 수 없는 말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 간의 이 부활의 문제로 치열한 이 논쟁을 일어나게 된 겁니다. 두 종파는 매우 격렬하게 다툽니다. 그리고는 결론적으로 바리새인 편에서 바울에게 죄가 없다고 손을 들어줍니다. 구 절 십 절인데 크게 떠들새 바리새인 편에서 몇 서기관이 일어나 다투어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니 악한 것이 없도다. 혹 영이나 혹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으며 어찌하겠느냐 하여 큰 분쟁이 생기니. 그러면 사두개파와 이 바리새인의 교리적인 말다툼은 제쳐놓고 우리가 부활 자체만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수님 부활에 관해서 말씀하시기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하셨습니다. 이 말씀대로 부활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를 믿는 자만 부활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를 부인하는 자도 부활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명백히 다른 한 가지는 믿는 자는 생명의 부활로 그리고 믿지 않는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무엇보다 이 사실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어떤 환난이든지 넘어지지 않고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부활을 통해 주어지는 영원한 생명을 꿈꾸는 자만이 고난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에는 논쟁을 일으킬 만한 소지들이 널려 있습니다. 나라나 민족마다 사상이 다르고 문화가 다르고 종교가 다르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 어떤 충돌이 생길지 아무도 모르는 세상입니다. 또 우리나라만 보더라도 비록 한 나라에서 살고 있는 한 민족이지만 성경을 곡해하고 교리를 바꾸어가며 하나님을 모독하는 무리들, 자신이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무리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렇게 혼돈 속에서 믿음을 지탱해 나갈 수 있는 비결은 부활신앙을 확고하게 다지는 일밖에 없습니다.
죽음의 권세에서 다시 살리시고 산소망을 주시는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 외에는 달리 길이 없습니다. 그러니 온전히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을 확실하게 세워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 부활의 문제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사이에 논쟁이 있었지만 부활의 문제는 사실 논쟁의 문제가 아닙니다. 부활의 문제는 믿음의 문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 주어지는 부활을 믿느냐 안 믿느냐에 따라 영생의 여부가 결정되는 중요한 문제가 바로 부활에 관한 문제입니다. 그러니 부활을 확신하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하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이 삶이 바로 우리의 삶의 목적입니다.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살아야 영원토록 사는 것입니다. 부활의 신앙이 없다면 이 땅에서는 잘 살지 몰라도 영원한 천국에서의 삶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활 신앙이 있어야 이 땅에서 고난을 당해도 이겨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당시 수많은 성도들이 사자밥이 되고 화형을 당하면서 주님을 부인하지 않았던 것은 부활 신앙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고통 가운데 있지만, 지금은 어려움이 있지만 죽음 이후 부활하여 고통도 없고 죽음도 없는 곳에서 영원토록 사는 것을 확신했기 때문에 기꺼이 죽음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모두도 이러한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도 부활신앙을 가지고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그렇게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